안녕하십니까. 오늘도 도라지 산행 왔거든요. 지금 산행지에 도착했는데 앞으로 가야 할 곳이 좀 멀리 있습니다. 한번 올라가 보고 열심히 한번 훑어보겠습니다. 올라가서 다시 찍겠습니다. 안녕하십니까. <clears throat> 여기 고지에 원래 가려고 그랬더니 가다가 밑에서 돌고 있는데 여기 싹대 하나가 외배짜리인데 싹대가 괜찮네요. 싹대가 좋아가지고 한번 작업해 볼까 하는데 어떨지 모르겠습니다. 여기 하나 있고 요 밑에 나무 밑에 하나 있고 저쪽에 하나 있고, 근데 저것은 짜가지고 내비두고 요거하고 요 밑에 것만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잠시 후 켜고 다시 찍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작업을 한 30분 정도 해가지고 첫 번째 도라지를 뽑아냈거든요. 근데 한 90%, 95% 정도는 잔미는 뭐 못 살리고 95% 정도 살려가지고 뽑아냈습니다. 요거 나중에 집에 가서 한번 일단 저 밑에 걸 한번 더 보겠습니다. 잠시 후 다시 찍겠습니다. 여기 두 번째 도라지 싹대입니다. 요것도 중급 이상은 되니까 한번 작업을 해보고, 그 문제는 그 나무 밑에 있어갖고 나무하고 안 걸리려나 모르겠습니다. 한번 일단 작업해보고 안 되면은 그냥 묻어 놓겠습니다. 한번 작업해 보겠습니다. 안녕하십니까. 오늘 산행에서 가져온 도라지가 이 담금용으로 두 점이 있거든요. 여기가 1번 도라지고 여기에 한 95% 정도 뽑아냈거든요. 요거 한번 담금을 하고, 요것도 95%인데 요건 이제 몽땅하니 이것도 95% 뽑아낸 도라지입니다. 아, 이쁘네요. 그리고 이건 이제 약용 도라지 3점, 3점이 있는데 요것은 참 잘 뽑다가 다 끊어 먹어가지고 돌 사이에 들어가갖고 다 끊어졌거든요. 그래서 이걸 약용 이제 꿀지렁이로 쓰고, 요건 꿀지렁이로 캐온 거고요. 그래서 오늘 5점을 캐고 비가 와가지고 그냥 하산했습니다. 참 도라지 이쁩니다. 요거 판매를 하려다가 판매는 조금 약할 것 같고, 그래서 그냥 제가 술 담는 걸로 하기로 했습니다. 왜 나중에 술 담궈서 다시 올려보겠습니다. 지금 세척을 해가지고 건조시키고 있습니다. 요게 1번 도라지고 요게 1번 도라지입니다. 하고 요게 2번 도라지. 요걸 건조시켜서 한번 담금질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도라지가 약간 굵으면은 판매를 할 수가 있겠는데 조금 약해요. 약해서 그냥 제가 담금을 하려고 지금 세척을 해놨습니다. 네, 건조시키고 담금질을 담그겠습니다.